언니도 좀 줄까?
아, 아니, 나는 괜찮은데.
괜찮구나, 알겠어.
어? 어.
먹어, 과자 먹나?
어, 또라 너도 좀 줄까?
어, 나도 하나만.
응, 하나면 돼.
아, 고맙다.
<laughs> 아니야.
아우, 부띠리로.
어? 피티야, 너 어디 아파? 괜찮아?
어, 괜찮아. 걱정하지 마.
그래, 걱정 안 할게. <laughs>
어디 온 거야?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다.
어? 석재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나 이번에 그 오디션 연습. 어때, 좀 뭐 별론가?
어, 너가 생각하기엔 별로인가 보네. 그럼 나도 좀 별로.
어?
괜찮아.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냐? 연습 열심히 하면 되지. 이거 먹고 연습 열심히 해.
그래? 아, 나 뭐 좀 관리 중이긴 한데 뭐 하나만 먹을까?
응. 여기.
이거 맛있는데 왜 다 하나만 달라고 해?
<laughs> 그러게.
자, 조용 조용. 반장으로서 명하노니 오늘의 화장실 청소 당번을 정하겠어.
네가 해.
어? 어.
어? 낚시야, 내가 좀 도와줄까?
어? 아, 뭐 내가 해도 되는데.
그래, 네가 해.
어? 어.
낚시가 반장으로서의 책임감이 엄청나네. <laughs> 아, 근데 화장실 얘기하니까 화장실 가고 싶다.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여기 띠리루. 아이고, <laughs> 휴지를 놓고 왔네. 휴지쟁이.
맞지, 맞지.
어?
아니, 아까 하나만 달라 한다고 진짜 하나만 주는 게 어딨어. 솔직히 좀 서운했다.
맞아, 나도 조리퐁 한 개 먹었어. 아니, 방울이가 우리 싫어하나?
아니, 그건 아닐 거야. 방울이가 원래 있는 그대로 말을 받아들이잖아.
아, 맞아. 나도 아까 전에 칭찬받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막 연기 별로냐 그랬는데, 아니 진짜 별로라 그러더라고.
근데 그건 진짜 별로긴 했다.
죽을래?
아이, 얘들아 싸우지 마. 근손실나.
아니, 근데 나도 아까 방울이가 청소 도와주는 줄 알았는데 나보고 혼자 가라 그래서 상처받았어.
아, 그래? 어, 그럼 내가 도와줄까?
정말?
아니, 근손실나.
조용히 해. 아, 근데 방울이 눈치가 생기려면 우리가 좀 잘 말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그 말했다가 방울이 상처받으면 어떡해?
근데 나는 이미 상처받았는데?
에이, 상처받지 마. 근손실나.
아니, 뭐라고 이것들은. 아, 일단 방울이한테는 말하지 말고 있어보자.
그래.
다들 나한테 한 말이 진심이 아니었구나. 내가 눈치가 없어서 그래. <laughs> 나는 바본가 봐. 어? 어? 속마음 보청기? 아, 뭐야, 그냥 에어팟이잖아. 어? 웬 쪽지가 있네? 어? 속마음을 들려준다고? <laughs> 그런 게 어딨어. 한번 써볼까?
딸랑 예술학교
아니야, 일단은 그래.
<laughs>
왔어? 화장실 갔다 왔어?
계단 띠리로.
아이, 근데 연필 부러진 거 쓰려니까 되게 불편하네.
언니, 내 샴푸 줄까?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 그래?
샤프 필요하긴 한데 그냥 달라고 하긴 좀 미안하네.
깜짝이야, 방울아, 왜 그래? 아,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진짜 속마음이 들리잖아. 언니, 나 진짜 괜찮으니까 언니가 써. 나 원래 필기 안 하거든.
아, 진짜 그래도 돼?
어.
아이, 그냥 받기 미안한데 나도 뭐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야, 괜찮아. 괜찮으면 나랑 이따가 쉬는 시간에 매점 같이 갈래?
매점?
매점 같이 가는 거 완전 콜이지. 뭐야, 근데 방울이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 우리 수업 끝나고 매점 같이 가자.
아, 고마워.
방울이한테 뭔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좀 덜 미안하네.
엄청 엄청 도움이 돼. 진짜 고마워. <laughs> 이거 진짜 속마음이 엄청 잘 들리잖아? 아, 대박이다. 그러면은 또라도 아까 나한테 서운해했으니까 또라한테 다시 한번 물어봐야겠다. 또라야!
아, 그래, 방울아.
이거 우리 같이 먹자.
어, 아, 진짜가? 아, 이따 괜찮다.
먹고 싶은데 아, 달라고 하면 또 하나만 주겠지.
아니야! 이거 엄청 많이 먹어도 되니까 같이 먹자.
정말이가?
응.
아이, 그래도 방울이 건데 어떻게 많이 먹노? 아, 근데 엄청 먹고 싶다. 아침도 안 먹어서 배고프네.
내가 아침에 밥을 엄청 많이 먹어가지고 사실은 배가 많이 부르거든. 너 다 먹어.
아니, 진짜 먹어도 되나, 이거?
너 다 먹어.
아니, 진짜 고맙다, 언니.
방울이가 배부르다고 하니까 뭔가 덜 미안하네.
<laughs> 안 미안해도 돼. 엄청 많이 먹어.
아, 고맙다. 잘 가라, 친구야.
죽느냐.
석두야, 뭐해?
어? 아, 아니야, 그냥 있어.
흥, 또 내 연기 보면 분명 별로라고 하겠지?
아, 너 연기 연습하고 있었구나.
어, 아니, 뭐.
그거 한 번만 더 보여주면 안 돼?
아니, 왜? 별로라며.
아니, 이게 자꾸 기억에 남아가지고 또 보고 싶더라고.
아, 뭐 어차피 별로라고 할 거 그냥 대충 보여주자.
그래, 뭐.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야, 뭐야, 방울아, 왜 울어?
설마 삶과 죽음의 사이에서 고뇌하는 인간의 감정이 고스란히 전달된 건가?
<laughs> 너무 감동적이다, 야. 그 인간의 삶과 죽음 사이에서 고뇌하는 인간의 그 감정이 고스란히 느껴졌어. <laughs> 너무 감동적이어서 나 눈물 좀 닦고 올게.
아, 그래?
그 너의 그 인간의 삶과 죽음에서 그 암지지고 뽀뽀하는 거 그거, 야, 너무 감동적이다. 아우.
어? 아, 야, 고마워. 방울이가 좀 달라졌네. 칭찬받으니까 기분이 좋다.
저 낚시야.
아, 방울아. 그 화장실 써야 되니? 아, 금방 비켜줄게. 미안해.
나에게 상처를 준 방울이잖아. 나중에 사기쳐서 돈이나 뜯어내야겠다.
아니야! 나 너 도와주러 왔어.
아니야, 괜찮아. 나 따위 신경 쓰지 마.
나중에 네 전재산으로 죗값을 치르게 될 테니까.
아니야! 낚시야, 내가 진짜 꼭 도와주고 싶어서 그래. 너 반장인데 교실에 있어야지. 애들이 반장을 기다리고 있을 거야.
아, 걔 괜찮은데. <laughs> 아니, 그럼 고마워.
아.
방울이는 역시 착하구나. 나는 최고의 반장 김낚시야. 애들아!
낚시는 좀만 관심 가져주면 바로 기분이 좋아지는구나. 단순하네. 피티야, 너 아까 아픈 데는 좀 괜찮아?
어, 괜찮아. 걱정하지 마.
근데 어떻게 친구로서 걱정을 안 하냐?
어제는 가슴 운동을 했으니까 오늘은 하체 운동을 해야겠다. 내일은 유산소하고 데드리프트 해야지.
응? 아니, 얘 진짜 걱정할 필요가 없네? 완전 운동밖에 관심이 없잖아.
Good.
오늘 반갑다. 야, 진짜 반갑다. 야, 얼마만이냐?
아, 쌤! 쌤이 저 찾으러 가시느라 못 오신 거 쪽지로 다 봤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조용! 그건 선생님으로서의 당연한 도리다.
사실 이모가 우리 집에 멍멍이를 맡겨놔서 멍멍이랑 놀려고 학교 안 왔죠. 헤헤, 우리 쪼꼬 보고 싶다.
응? 아, 맞다, 쌤! 근데 저희 학교는 갑자기 왜 이사한 거예요?
그것은 말할 수 없는 극비 상황이다.
네? 그게 상황이지? 뭔가 이유가 있으시네.
코로나 때문에 연습실 촬영이 더 이상 안 돼서 안전하게 촬영을 하려면 촬영장을 새로 만들 수밖에 없어가지고 내가 대출을 땡겨서.
쌤! 빨리 수업 시작해요!
어, 그래. 수업 시작. 자, 집중! 지금부터 문제를 내도록 하겠다. 오늘 이 문제를 맞추면 점심시간에 너희가 먹고 싶어하는 치킨을 먹을 거고, 못 맞추면 내가 먹고 싶은 제철 황태국을 먹도록 하겠다.
네!
자, 그럼 문제. 자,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다. 그렇다면 중국어로 크리스마스 인사는 어떻게 할까?
저요!
땡!
헐, 너희들은 절대 맞출 수 없는 어려운 문제를 준비했지. 정답은 바로 정답.
정답! 圣诞节快乐!
그럼 프랑스어, 독일어, 러시아어.
Joyeux Noël,
정답!
이걸 어떻게 한 거야? 내가 어제 밤새 준비한 비장의 문제인데.
선생님 속마음이 들려서 더 맞췄지롱.
오, 방울이 진짜 달라졌네.
어? 방울이가 웬일이지? 문화센터에서 외국어 배우나?
지방울이 언어의 마술사였다니. 반장으로서 내가 맞춰야 하는 건데 방울이가 다 맞춰서 상처받았어.
지금 3대 5kg를 치니까 다음 주까지는 3대 6kg까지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보자. Good.
자, 좋다. 그럼 오늘 점심은 너희가 그렇게 좋아하는 치킨을 먹도록 하겠다.
예!
아, 그리고 오늘은 이사기념 교실 대청소를 하는 날이다. 교실 청소 당번이 누구지?
쌤! 그거 아직 안 정해졌는데요?
그럼 오늘 정해야겠구만.
아, 나 진짜 하기 싫은데.
매석두가 걸렸으면 좋겠다.
김또라가 걸렸으면 좋겠다.
화장실 청소도 내가 했는데 교실 당번까지 하는 건 아니겠지?
운동을 하기 전에 닭가슴살을 먹을까 아니면 하고 나서 닭가슴살을 먹을까?
뭐? PT는 진짜 헬스 생각밖에 없구나. 근데 다들 청소하기 싫어하는 것 같은데 내가 한다고 해야겠다. 쌤! 청소 제가 하겠습니다!
아니야 방울아. 내가 해도 되는데.
아싸, 나이스.
아니 형님, 그 내가 할게.
그래, 김또라 너가 해.
뭐라도 네가 해라.
네가 한다며.
니는 왜 한단 말 자체를 안 하는데?
다들 조용! 이렇게 아름다운 노동을 보여주다니 감격스럽구만. 바로 가위바위보로 정하도록 하겠다.
네?
자, 그럼 내가 반장으로서 심판을 보도록 할게. 자, 다들 긴장을 풀고 가위바위보.
아, 진짜 집중해야 되는데 낚시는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반칙이 되니까 가위바위보.
낚시야! 이사 언니가 너 시끄럽다고 좀 조용히 하래.
어? 미안해. 나가 있을게.
아니야, 낚시야, 나
뭐야, 나 아무 말도 안 돼. 왜 그래?
아, 언니 미안해. 어? 아, 우리는 눈빛만 봐도 서로의 그 마음을 알잖아. 알지, 알지? 내 맘 알지?
아니, 그래도 낚시 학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러다가 또 상처받아서 학교 안 나오면 어떡해. 일단 내가 나가서 데리고 올게.
언니 미안해. 아, 모르고 이선이 속마음을 말로 해버렸네. 실수했다.
자, 다음 매석두 김또라.
네, 내가 심판.
매석두는 돌머리니까 주먹을 먼저 내겠지.
야, 돌머리랑 주먹 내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너 진짜 웃기다, 또라야.
어? 뭐야, 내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게
지금이다. 김또라가 방심한 틈을 타서 지금 내는 거야.
아, 방심한 틈을 타서 내면 어떡하냐? 그건 정정당당하지 못하지.
야, 무슨 소리야? 나 정정당당한 사람이야.
그니까 너 눈빛이 너무 얍삽해 보여가지고.
에? 무슨 눈빛이 얍삽해?
청소 당첨!
아, 뭐야, 김또라 이거 반칙이지. 아직 준비도 안 되는데. 야, 방울아 봐봐, 이거 반칙 맞잖아.
어?
내 편 들어줘. 내 말이 맞다고 해.
그게.
그래, 솔직한 네 마음을 말해봐.
방울이 니 여기서 매석두 편 들면 평생 절규다.
나는.
아, 빨리 말해봐, 방울아.
방울아, 내가 연기도 알려주고 그랬으니까 내 편 들어줄 거지?
아, 빨리 말해봐.
매석두 편 들기만 해봐라. 앞으로 니랑 차차차 안 출 거다.
아, 내 생각에는.
아, 얘들아 좀. 아, 그만들 좀 싸워.
닭가슴살 어디 걸로 시키지?
아이, 빨리 말해봐라.
말해봐, 빨리.
에이, 진짜 남들 생각이 다 들리니까 누구 생각에 맞춰줘야 될지 모르겠어. 이렇게 남들 눈치만 보다가는 내 자신을 잃어버리고 말 거야. 그래, 그냥 눈치 없고 실수쟁이인 채로 살자. 난 실수쟁이 방울이니까. 그래, 이거는 필요 없어. 이게 진짜 나야.
야,
너네 제발 그만 좀 싸워. 자꾸 이렇게 싸울 거면 그냥 둘 다 청소하지 마.
진짜! 고맙다! 안 해도 되나?
그래? 고맙다, 방울아. 미안하다, 친구야.
아, 미안하다, 친구야.
뭐야? 진짜 청소하지 말란 말은 아니었는데? 그러면은 내가 매번 말을 못 알아들을 때마다 애들은 이런 기분을 느꼈던 건가? 아, 미안해 얘들아. 그래, 내가 청소한다고 해야겠다. 쌤! 제가 청소 한번 하겠습니다!
또 다들 박수! 오늘의 대청소쟁이는 지방울!
청소쟁이, 당첨쟁이!
낚시야, 미안해. 아까 화장실 청소 혼자 하라고 한 것도 진짜 장난이었어.
아니야, 괜찮아. 아니, 나 신경 쓰지 마.
그럼 우리 이제 화해한 거다.
어.
<laughs>
너의 전재산으로 죗값을 치르게 해주마 조이서. 호호호호.
낚시야, 무슨 뭐? 우리 낚시 무슨 대화를 좀 해볼까?
아니, 괜찮아. 잠깐만, 내가 그게 아니라 너 무슨 이야기 잠깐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